예, 나름 준비를 좀 많이 했다고 했거든요. 예, 저 이제 그 강의를 혼자 하기는 너무 외롭잖아. 혼자 책을 보긴. 그래서 강의를, 동영상 강의를 사서 그 구매를 해서 그 한, 한 거의 백 시간 그분 얼굴 뵈면서 들었는데 어떻게 백 시간 동안 한 번을 사람을 안 웃겨. <laughs> 그런 분하고 이제 수업을 들으면서 아, 이거 따보려고 했는데 요번에는 제가 계산을 해봤더니 이번에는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희망의 끈 놓지 마시고 다음번에는 이렇게 극악하게 안 내겠죠. 그죠? 그래서 다음번에는 진짜 기출문제 더 단단히 해서 어, 한번 시험에 좀 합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육십 점 정도 이상이 기출문제에서 요번에도 나왔다고 이렇게 말씀도 하시고 저도 그런 것 같은데, 아, 이거 기출문제 육십 퍼센트라고 해도 그걸 어떻게 다 외웁니까? 그죠? 인간적으로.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에는 그렇게 좀 준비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예, 여러분들도 놓지 마시고, 왜냐면 우리는 여섯 번의 기회가 있잖아요. 여섯 번의 기회가 있으니 그 중에 한번 뭐 안 걸리겠습니까? 그죠? 그래서 저도 다음 시험 포기하지 않고 희망의 끈 놓지 않고 열심히 준비해서 합격 소식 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!